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해입니다. 추운 겨울철 더욱 조심해야 하는 심혈관계 질환인 뇌졸중과 수족냉증, 그리고 현대인의 불편한 동반자 역류성 식도염과 조용한 죽음 췌장암까지 제가 이번 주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질병들입니다. 이런 질병들을 하나하나 신경 쓰기에는 너무 번거로우시죠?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이것 하나면 여러가지 신경 쓸 필요 없이 수많은 질병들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하늘의 선물, 견과류입니다. 췌장암, 뇌졸중, 수족냉증, 역류성 식도염, 위 질병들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렸었는데요. 혹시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바로 견과류 섭취입니다. 견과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 예방과 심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대부분의 견과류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좋은 지방과 심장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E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서 먹는 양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제가 어떤 견과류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호두는 견과류 중 가장 우수하고 풍부한 항산화 성분으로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즉 염증과 싸우는 오메가3가 가장 풍부한 거죠. 호두를 매일 지속적으로 먹으면 인지기능이 향상되고 치매 발생의 위험 요소인 심혈관 질환, 우울증, 당뇨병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유명합니다. 다이어터들의 영원한 친구 아몬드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당뇨병, 심장병, 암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섬유질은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며 살을 빼는데도 효과가 있어 몸매 관리를 하신다면 아주 탁월한 선택이죠. 건강한 지방, 섬유질, 단백질과 함께 철분과 아연의 좋은 공급원인 캐슈넛은 면역력과 건강한 시력에 좋은 보탬이 됩니다. 심장병, 당뇨병 예방에 좋은 피칸, 셀레늄이 풍부한 브라질넛, 심혈관 건강에 좋은 향긋한 헤이즐넛, 엽산을 비롯 망간, 구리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K도 함유하고 있는 피스타치오. 심장에 좋은 단불포화지방이 가장 많이 들어있지만 칼로리가 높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는 마카다미아까지. 앞서 8개 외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견과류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여러 견과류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들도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짧고 간단하게 설명드렸지만 우리 건강에 너무나도 중요한 견과류. 하루 한 줌으로 건강함도 한 줌씩 챙겨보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